카메라 들어가니까 바로 긴장돼. 어허.
예. 대표님 뭐 하시는 거예요?
많이 놀라셨죠? <laughs> 마음인테리어 이종석입니다. 여기는 해솔 이 단지 이십팔 평형 현장이고요. 어, 오늘 현장 거의 마감됐다 그래서 우리 실장이 제대로 했는지 이상한 부분 없는지 체크하러 왔습니다. 원래는 현관이 지금 탁 여기 보이는 부분이 요만큼이었고, 이쪽 부분에 샤시, 내부 샤시가 있었고 전실 개념으로 바깥에 또 외부 창이 있는 공간인데, 어, 현관을 확장식으로 넓혔습니다. 넓혀서 어, 소비자분들이 신발 수납이 좀 많고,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여기를 확장해서 양옆으로, 어, 가구가 들어가는 신발장과 수납장이 들어가는 구조를 저희가 설명을 해드렸더니, 어, 너무 좋다 그러셔서, 어, 지금 요런 느낌으로 어, 해봤어요. 여기도 물론 수납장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러면 너무 여기가 또 협소한 느낌을 받아서, 어, 카운터장 스타일로, 어, 디자인 해봤어요. 아트월인데 이번에 여기 소비자분이 전체적으로 색이 변환되는 거를 싫어하셔서 같은 도배지로 마감을 하는데 아트월도 도배로 마감을 하고 그 다음에 조명으로만 이렇게, 어, 디자인 포인트를 줘봤어요. 근데 조명만 주기는 좀 애매해서 요 라운드로 요 곡선을 굴리면서 좀, 어, 디테일한 디자인 뽑아봤습니다. 신한에서 나온 파사드라는 제품이에요. 지금 출시된 지는 몇 개월 됐는데 잘 모르시는 것 같아 가지고, 어, 설명드리려고 박박 긁어봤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하셔도 돼요?
예, 요 제품이 어, 뜯김이나 긁힘 강도가 피 이십사 기준까지 돼 있는 제품이에요. 거의 필름 수준 가까이 이렇게 잘 뜯기지 않고, 어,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우리가 많이 쓰는 디아망 있잖아요. 어, 디아망 제품이 뜯김 강도가 피 십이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제품의 두 배 가까이 뜯김 강도가, 어, 강한 제품이라는 거. 긁힘도 아주 강해요. 제가 진짜 꽉 눌러서 긁어도 기스 하나 나지 않아요.
어, 진짜네요.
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대단하죠? 어, 어, 이쪽은 식탁을 거실 확장부에다가 놓으신다고 소비자분이 하셔서, 어, 주방 쪽에 아일랜드를 뽑고 이쪽에 식탁 겸 공부도 할 수 있고 티도 마실 수 있는, 어, 공간 마련해 봤고요.
네.
어, 이제 여기에 우리 마음인테리어 우리 실장님과 디자인팀 모두 많이 고생한, 어, 주방이에요. 여기 주방에 수납도 많이 돼야 되고 냉장고도 들어가야 되고, 어, 전체적으로 주방 공간을 수납도 많이 되는 구조로 꾸미기 위해서, 어, 저희가 원래 문이 이쪽에 있었습니다.
예, 요쪽에 있었는데 문을 저기 확장부, 주방 확장부 끝으로 어, 보내고 여기에 냉장고를 쭈루루루 배치를 했어요. 음, 이렇게 배치하면서 소비자가 그렇게 원하시던 어, 아일랜드가 살짝 나와 있고 이런 구조 또 수납까지 챙길 수 있었고요. 이쪽에 쭉 오시면 문이 이쪽에 있습니다.
아, 그 뒤가 방인가요?
예, 예, 요 뒤에가 여기로 이렇게 오시면 방이에요. 이렇게 방을 꾸몄고요. 예, 이쪽 방은 아까 신한 파사드랑 동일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긁어도 긁히지 않아요. 어, 아주 뜯김 강도가 좋은 제품이고, 어, 아까 저쪽에는 좀 질감이 아주 셌는데 여기는 약간 어, 매트한 질감에 가까운 어, 도배 패턴을 시공했어요. 그리고 저희 마음에서는 확장부에 이런 어, 조명이라든지 뭐 그 에어컨 박스 작업하면 이런 조명 이용해서 어, 여기 보시면 없어요. 매입 조명 하나 없이 이 두 조명만으로 충분한 밝기 내실 수 있게 어, 설계, 조명 설계 해드렸습니다.
이게 레이아웃 변경이 바로 이런 거네요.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요거는 우리 실장님 아이디어였는데 이왕 한 거 얘 면도 이렇게 맞췄으면 좋겠다. 여기가 원래 요쪽부터인데 어, 요만큼을 더 빼서 시공을 해서 요쪽에다가 청소기 수납할 수 있는 장을 하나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떠냐 해서 이 콘센트 배치, 청소기 수납 될 수 있게 이렇게 또 아이디어 내 가지고 어, 이번에는 실장님 엄지척 한번 합니다. 어, 그리고 안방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여기 도무스 마그네틱 손잡이 이용해서 저희가 어, 달아드렸는데, 저희가 손잡이 고르시면 항상 한 등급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어요. 만 원짜리 고르시면 삼만 원짜리 해드리고요. 삼만 원짜리 고르시면 칠만 원짜리 해드리고요. 손잡이에 비용을 좀 안 들이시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전체적으로 문이나 거실 쪽에서 많이 보이는 제품이라 이런 것도 디자인적으로는 좀 비용을 안 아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항상 한 등급 업그레이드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다 저희가 요즘 어, 간접 조명으로 많이 하려고 그러고요. 또 소비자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많이 달려요. 어, 나는 좀 분위기 있고 너무 밝으면 눈이 피로하다라는 어, 클라이언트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나는 밝은 게 좋다라는 클라이언트도 계시고, 어, 저희 전시장에 어느 조도수가 그 우리 클라이언트의 눈에 편안한지 체크하는 시스템들이 되어 있어서 전시장에 오셔서 나에게 맞는 밝기를 찾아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 맞는 색과 맞는 밝기를 찾아드리니까 꼭 전시장에 오셔서 상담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저희 화장실을 잘해요. 우리 기술진부터 저랑 너무너무 오래 했고, 그리고 뭐 졸리컷 하나 치는 거, 마감 하나, 그리고 뭐 실리콘 색상들이나 줄눈 모두 다 좋은 것들로만 들어가지고 있고, 저희의 항상 모토가 눈뽕 없는 화장실. 여기에도 간접 조명만 있고 매입 조명이나 이런 건 없어요. 밤에 어, 눈 비비고 일어나셔서 들어오셔서 화장실에 들어오실 때도 항상 편안한 어, 느낌으로 아마 화장실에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쪽은 거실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원래 이쪽에 샤시 자리예요. 어, 근데 샤시 자리에 저희가 단열해서 어, 따뜻하게 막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반 시공 해 드렸어요. 어, 박스형 선반으로 해서 여기에 어, 샴푸 이런 것들을 놓으실 수 있고, 또 뭐 오브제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여기 환기에 도움이 되는 창이 있는 것도 좋은데 너무 추워요. 어, 그래서 뭐 동파가 되기도 하고, 제가 전집에서 너무 동파를 많이 겪고, 그 다음에 수도가 얼어서 물을 못 쓴 적이 너무 많아서 이런 공간들은 어, 없애는 게 맞지 않나, 차라리 환풍기를 더 좋고 좋은 제품으로 바꾸는 게 낫지 않나는 생각을 많이 해요. 환기도 중요하지만 너무 춥고 불편하면 화장실에서 감기 걸리십니다. 이 현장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맡아서 정말 세심하게 노력하고 고생해준 우리 조 실장님한테 어, 너무 고맙다고 한번 얘기하고 싶네요. 어, 여기까지 해솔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